이번 개념은 원급, 비교급, 최상급입니다. 원급은 주로 형용사랑 부사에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의 변화가 있다면 제일 왼쪽에 첫 번째 나와 있는 요 녀석들이 원급입니다. 명사나 다른 것도 원급, 비교급, 최상급이 있겠지만 대부분 부사와 형용사에 사용하는 건데 제일 왼쪽에 제일 첫 번째 old, 늙은, 낡은, cute, 귀여운, 바쁜, 그 다음에 큰, beautiful, 아름다운. 원급. 이 원급에다가 er을 붙이면 비교급, 더 낡은, 더 늙은 비교급. 이 원급에다가 est를 붙이면 최상급, 가장 낡은, 가장 늙은. 만약에 e로 끝나면 e가 있으니까 r만 붙여서 cuter, 더 귀여운. E로 끝나면 e가 있으니까 st만 붙여서 cutest, 가장 귀여운. 그리고 자음 더하기 y는 이 y를 i로 바꾸고 er을 써서 더 바쁜, 더 붐비는. 그리고 이 y를 i로, 이 y를 i로 바꾸고 est, 자음 더하기 y는 y를 이렇게 i로 바꾸고 er, i로 바꾸고 est, 자음 더하기 y일 때, 모음 더하기 y 말고요. 그래서 가장 바쁜. 그 다음 모음이 한 개밖에 없는 걸 단모음이라 그래요. 단어 전체에서 모음이 딱 한 개인 걸 단모음이라고 하고, 그리고 그 단모음 오른쪽에, 그 단모음 오른쪽에 자음이 딱 한 개인 거, 전체의 모음의 개수가 하나인 거 단모음. 그 단모음의 오른쪽에 나오는 자음의 개수가 한 개일 때 단자음. 그러면 단모음 더하기 단자음일 때는 마지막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er, 더 큰. 단모음 더하기 단자음일 때는 마지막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est, 가장 큰. 요렇게 변화한다라는 거. 그리고 발음이 되는 모음의 개수가 하나, 둘, 세 개 이상일 때 발음이 되는 모음의 개수가 A, E, I, O, U 모음이죠. 모음의 개수가 세 개 이상일 때 이런 걸 삼음절 이상이라고 해요. 또는 발음되는 모음의 개수가 두 개밖에 안 되더라도 만약에 스펠링이 ABLE로 끝나거나 ED나 ING로 끝나거나 FUL로 끝나거나, 이거 FUL로 끝나네요. ISH, IV, LESS, LY, OUS로 끝난다면, 그러면 아무래도 긴데 단어가 짧지 않은데 여기에 또 ER 또 EST를 붙이면 너무 길어지잖아요. 이런 경우에는 이 원급 앞에다가 more를 사용해서 more beautiful, 이렇게 er을 붙이는 게 아니구나. 이렇게 er을 붙이는 게 아니라 more, 요걸 그대로 beautiful, 더 아름다운. 최상급은 most beautiful. 아, 여기에다가 est를 붙이는 게 아니라 ful로 끝나거나 ful로 끝나거나 또는 이런 스펠링으로 끝나는 경우에는 est를 붙이는 게 아니라 most를 사용해서 최상급을 바꾸면 가장 아름다운. 이런 내용들이 우리의 오늘 해야 될 이야기의 출발입니다. 얘들은 규칙이 있기 때문에 규칙 변화라고 하지만 이 뒤에 나오는 불규칙 변화는 말 그대로 규칙이 없어서 불규칙이라고 나오는 거니까 암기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규칙이 없어서 불규칙인 거니까. 그래서 bad 나쁜, ill 아픈 나쁜, worse worst, bad worse worst. 이 bad와 ill은 worse worst, 더 나쁜, 가장 나쁜. good은 좋은, well은 잘, good, better best, well, better best. 더 좋은, 가장 좋은. 그 다음에 little, less, least, less, least, less, least. 적은, 더 적은, 가장 적은, 작은, 더 작은, 가장 작은. many와 much는 more, most. 많은, 더 많은, 가장 많은. 규칙이 없기 때문에 불규칙 변화함으로 요건 그대로 암기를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똑같은 단어인데 두 종류로 바뀌는 것도 있어요. 이 old는 낡은, 늙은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잖아요. 더 낡은, 더 낡은, 가장 낡은, 가장 늙은. 근데 이 old가 elder라고 하는 변화도 있어요. old 말고 elder. 이 eldest. 얘는 서열을 따질 때 나보다 더 오빠인, 나보다 더 형인 이렇게 서열을 따질 때 쓰는 거예요. 더 형인, 더 오빠인, 더 누나인, 장남인, 장녀인, 가장 우리 집에서 형인, 가장 우리 집에서 누나인, 오빠인 이런 식으로 집안의 서열을 나타낼 때 더 형인, 더 누나인, 더 서열이 높은, 가장 형인, 가장 누나인, 서열이 가장 높은 요렇게 변하는 것도 있다라는 거. 됐죠? 그 다음에 far라는 것도 farther, 얘도 불규칙 변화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불규칙 변화인데 먼, 그 다음에 더 먼, farthest, 가장 먼, 거리가 더 먼, 거리가 가장 먼. 근데 이 far라는 게 further, 정도나 깊이가 더 깊은. 그 다음에 furthest, 정도나 깊이가 가장 깊은.
그래서 거리를 따지는 게 아니라 깊이나 정도를 따질 때는 이렇게 further, furthest 이런 표현을 쓴다라는 거. 아, 1m 떨어진 것보다 2m 떨어진 게 더 멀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farther 이런 식으로 쓰면 돼요. 거리가 더 멀다라고. 근데 공부라는 건 거리를 따지는 게 아니잖아요. 야, 요 정도 공부보다 이렇게 깊이 들어가는 이런 공부를 해야지 더 깊게 공부하는 거잖아. 그래서 공부를 할 때는 거리를 따지는 게 아니라 공부의 깊이를 따지는 거니까 이렇게 further study라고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farther study가 아니라. 그래서 거리가 더 먼, 깊이나 정도가 더 깊은 차이가 있죠. 마지막으로 late도 두 개로 변하는데 later, 시간상으로 더 늦은, 더 지각한, 더 늦은. latest는 가장 늦은. 그런데 가장 늦었다라는 건 다르게 보면 가장 최신의라는 의미도 있어요. 100년 전보다는 지금 가장 늦은 시간대인 지금이 더 최신이잖아요. 그래서 가장 늦은 의미도 있겠지만 최신의라는 의미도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시간상으로 더 늦은, 시간상으로 가장 늦은 이런 뜻이고, 그 다음에 얘는 later, latest. 얘는 later가 아니라 latter, later, latter, later, latter. 이 latter라고는 t가 두 개잖아요. 얘는 순서상으로 더 뒤쪽인, 순서상으로 더 뒤쪽인, 후자인 더 뒤쪽인. 그러면 얘는 마지막이 될 거 아니에요? last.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잖아요. 순서상으로 가장 뒤쪽인 마지막. 그래서 late이라는 단어도 시간과 순서로 나누어서 바뀌는데 시간이 더 늦은, 시간이 더 지각한 그러면 later. 시간이 가장 늦은, 시간이 가장 최신인 그러면 latest. 시간을 따지는 게 아니라 순서상으로 더 뒤쪽인, 더 후자인 그러면 latter. 순서상으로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있으면 last, 마지막이라고는 이렇게 바뀌는 거니까 신경 써야지 요 두 종류를 구분할 수 있을 겁니다. 정리를 해봅시다. 주로 부사와 형용사에 er이 붙으면 비교급, 아무것도 안 붙으면 원급, er이 붙으면 비교급, 그리고 est가 붙이면 최상급, 그리고 발음되는 모음의 개수가 3개 이상일 때는 3개 이상이 아니어도 FUL, OU, S 뭐 이렇게 LY 이렇게 끝나게 되면 more beautiful, er을 붙이는 게 아니라 more beautiful, more를 사용해서 비교급. 그 다음에 most beautiful, 가장 아름다운 est를 쓰는 게 아니라 most를 사용해서 most beautiful 이런 식으로 최상급을 만든다라는 거. 그리고 불규칙은 말 그대로 규칙이 없는 거니까 bad, worse, worst, 나쁜, 더 나쁜, 가장 나쁜, good, better, best, 좋은, 더 좋은, 가장 좋은, little, less, least, 적은, 더 적은, 가장 적은, many, more, most, 많은, 더 많은, 가장 많은.
규칙이 없으므로 그대로 암기할 것. 그 다음에 이 old는 알겠고 elder라고 하는 건 집안 서열에서 더 윈. 그 다음에 eldest는 집안 서열에서 가장 높은 장남인 장녀인 가장 높은 서열이. 그 다음에 farther, 거리가 더 먼, further, 깊이나 정도가 더 깊은. 그 다음에 later, 시간상으로 더 뒤인. latter, 얘는 순서상으로 더 뒤쪽인. 이렇게 이렇게 구분을 좀 해야 되는 것도 있고 요 뒷부분은 암기가 꼭 필요합니다.